우리 단비한테 좋은 글들, 댓글들 써주신 분들 참 감사하다. 그렇지. 우리 단비도 누군가한테 누나가 되고 또 언니가 되고 또 이모 되고 엄마 되고 친구 되고 할 때 그들을 사랑해주고 축복해주고 예뻐해주고 또 좋은 말들 해주는 그런 멋진 사람 단비 될 수 있지요? 큰오빠 작은오빠는 누구와 있든지 늘 재밌고 즐겁게 놀더라. 늘 웃음이 끊이질 않아. 거기엔. 어려서부터 그랬어. 그게 아빠가 큰오빠 작은오빠 이렇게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제일 자랑스럽고 기쁘고 감사했던 점이었거든. 우리 단비는 커서 어떤 사람이 될지 아빠가 기대가 정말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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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됩니다. 아니 뭐 그렇다고 아빠 말대로 살으라는 소리가 아니야. 살라는 소리가 아니야. 아빠 기대 부응하지 말고 엄마 기대에도 부응하지 말고, 아니 네 생각대로 살지도 말고 단비야.
큰오빠 이름처럼 그 안에서 살고 그것을 소망하면서 살고, 작은 오빠 이름처럼 아이 그거 누리면서 전하며 살고, 그리고 단비 내 이름처럼 그렇게 살아. 아빠도 걸어가고 너도 걸어가고 큰오빠도 작은 오빠도 우리 모두가. 근데 그 길은 너무 좁아. 별 천치 같은 길이 다 있네. 좁아 죽겠네. 남들 아무도 안 가는데 저 혼자 저게 뭐더냐. 만약에 그런 소리를 듣는다면 단비야, 아빠랑 같이 춤을 추자. 기뻐하면서 춤을 추자. 왜냐면 상을 받기 때문이야. 월급보다 더 좋은 상급을 받기 때문이야. 아니라고 하는 사람들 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정말 그럴까? 라고 질문을 던지는 사람 말도 듣지 말고 단비야. 아니, 자기가 길이 어딘지 모르니까 자꾸 이 길이 아니네 저 길이 아니래. 아, 그리고 자기가 길을 모르니까 이 길일까요? 저 길일까요? <laughs> 아이, 질문만 하는 거야 단비야. 그 사람들만 듣지 마. 이 길이 정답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사람 말을 뭐 들으면 좋겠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그 길이다 라는 말씀에 귀 기울이고 듣고 따라가야지. 다른 길 가는 사람들 부러워하지 마. 그쪽으로 눈 돌리지 말고 단비야. 아빠가 한 30년 넘게 쭉 보니까 그거 다 잠깐이야. 잘 사는 것 같고 성공하는 것 같고 잘 나가는 것 같고 나만 초라하는 것 같아도 쌀농사 짓고 남은 그 겨 같은 게 있어. 바람 불면 막 호로로로로 날라가 금방 가라앉아. 우리 단비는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이 시절을 좇아 과실을 내면서 살아야 돼 단비야.